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일 절, 모세가 여호와께로 다시 나아가 여짜오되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하여 금신을 만들어 싸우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슬프도소이다. 슬프도소이다. 네. 모세는 하나님께 나아가 슬프도소이다 라고 말하며 하나님께 자신의 마음을 올려드립니다. 우리는 슬퍼하는 마음을 본성적으로 싫어합니다. 즐겁고 행복했으면 좋겠고 밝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집에서 누군가와 관계가 안 좋으면 살맛이 나지 않지 않습니까? 집에 들어가고 싶지가 않습니다. 왜입니까? 그 어둡고 우울한 분위기가 싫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집에 가면 까르르 웃고 웃음이 멈추지 않고 밝고 행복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그 집에는 언제나 화목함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인간은 본성적으로 슬퍼하는 마음이 싫습니다. 진지한 것이 싫습니다. 자기 내면에 몽글몽글 기분 좋은 것들만 가득했으면 좋겠지, 자신의 마음 깊은 곳에 슬픔이 가득한 것, 이것은 참으로 견디기 힘든, 인간이 가지기 힘든 감정인 것입니다. 원하지도 않는 마음인 것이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가난한 마음을 사랑하십니다. 저는 이 가난한 마음이, 이 가난한 마음이 우울한 마음이 아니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좀 구분이 되어져야 돼요. 우울한 마음은 환경으로 인하여 마음이 짓눌려진 마음입니다. 가난한 마음은 내가 하나님 앞에서 본성적으로 마음을 낮추는 것입니다. 즉, 환경에 의하여 마음이 어그러지는 것과 내가 하나님의 영광 앞에 고개를 숙이는 것이 어찌 같을 수 있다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말이죠, 환경이 어그러지면 인간은 두, 두 부류로 나누어지게 되는 것이에요.
환경이 무너질 때 어떠한 이는 깊은 우울감에 빠져서 하나님을 버리고 자신의 마음에 쾌락을 추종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떠한 신실한 성도는 마음이 어그러질 때 내가 주님밖에는 내가 주님밖에는 갈 곳이 없나이다 라고 하며 마음이 가난해지는 것이지요. 즉 성도에게 있어서 삶의 어그러짐, 우울감, 정서의 무너짐, 이것 또한 마음의 가난함을 돕는 주님의 긍휼하심과 은혜가 되는 것이니 이 또한 성도에게는 유익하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가 너무나 바쁘게 살면, 자기 잘난 맛에 분주하게 살면 마음이 원치 않게 강팍해집니다. 마음이 가난하여 너그럽고 상한 마음으로 잘 살던 성도님들도 마음이 상하는 일이 점점 없어지고 마음에 슬슬 교만이 싹 트며 이 가정의 평안이 나 때문에 일어난 것이지, 내 건강이 나 때문에 이렇게 보존되는 것이지, 내가 성실했으니까 이렇게 된 것이지 라고 살아오는 사람들은 어느 날 갑자기 마음의 슬픔이 찾아올 때 그것을 견디지를 못하는 것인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한, 한 분의 이야기를 좀 해드리고 싶어요. 제가 아는 그분은요, 몸이 얼마나 건강하신 분인지 몰라요. 그분 말씀에 그래요. 본인은 그렇게 건강해서 병원 한 번을 가본 적이 없대요. 연세가 육십을 바라보는 나이인데 한 번도 병원 신세를 져본 적도 없고 입원은 고사하고 감기 한 번도 잘 걸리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말이죠, 그 성도님이 그렇게 건강하시고 그렇게 밝고 그렇게 힘이 넘치는데 한 번 그분의 인생에 어려움이 찾아왔어요. 그분의 삶이 다 무너져 버리는 것이에요. 저는 이것을 보면서 차라리 인생이 계속 슬픔 가운데 있다가 그런 어려움을 당할 때는 인생은 그러려니 하고 무난하게 받아들였겠지만 정말 대장군같이 강건하고 힘있고 에너지가 넘치고 본인이 생각한 대로 되고 이러한 분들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뭔가 삶이 어그러지면 깊은 상심 가운데 머무는 것을 보면서 무엇이 맞는 삶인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세울 수 없는 자들 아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너무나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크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있는 성도는 그의 마음이 가난해, 가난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마음이 가난해지면 그의 심령은 서글픔에 사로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요, 성도의 마음이 서글프고 슬프다 하여 너무나 여러분 마음의 답답함을 느끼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왜냐? 성도는 그 슬픔 안에 기쁨이 고여 있습니다. 성도는 그 슬픔 안에 고요함이, 기쁨이 고여 있습니다. 너무나 감사한 일 아니겠습니까? 왜입니까? 그 내면 깊은 곳에 우리 예수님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삶이 어그러져도 내 자신을 보면 소망이 없는데 내 안에 계시는, 나를 붙들고 계시는 우리 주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에, 그것이 믿어질 때에 괜찮다는 생각이 듭니다. 삶의 폭풍이 일어나도 괜찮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 우리 주 예수님이 내 손을 꽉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내 안에 기쁨이 고여 있는 것입니다. 그 기쁨은 성경을 일컫는 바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기쁨이라 하였으니 성경은 이것이야말로 성도가 가져야 할 유일한 보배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다 사라질 수 있습니다. 건강도 사라집니다. 이 세상에 내가 쌓은 부귀, 영화, 명예 모든 것들도 다 사라집니다. 내가 공들여서 그렇게 애써왔던 내 삶의 주축들도 어느 순간이 되면 다 무너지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요, 지금 과학으로도 해결되지 않는 것이 인간의 치매라고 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성도님들에게 두려움을 주었으면 오늘날 우리 연세 많으신 권사님들도 치매에 걸리면 어떻게 하나 라고 하면서 손을 자주 움직이면 치매에 안 걸린다더라 계속 손을 움직이십니다. 열심히 걸어 다니면 치매에 안 걸린다더라 열심히 걸어 다닙니다. 공부를 하면 치매에 안 걸린다더라 열심히 공부를 합니다. 정말 너무나 두려운 것이겠지요. 그런데 말이죠, 다 맞아요. 뇌를 많이 쓰면, 손을 많이 움직이면, 건, 어, 그리고 밝은 마음을 가지면 뭐 이렇게 현상적으로, 어, 확률적으로 그렇게 하지 않은 사람보다 그렇게 한 사람이 치매에 걸리지 않을 확률은 높다고는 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한 번의 충격, 본인이 받아들일 수 없을 것 같은 한 번의 충격, 그 충격 한 번에 그렇게 노력했던 것들이 한순간에 다 무너지는 것입니다. 아무리 노력하고 애써도 유리잔은 땅에 떨어뜨리면 깨지는 것이에요. 이 육신이 그런 것입니다. 아무리 노력하고 애써도 유리잔과 같아서 그려 그저 바닥에 한번 떨어뜨리면 깨져버리고 마는 것이 육신인 것입니다. 자, 돈을 많이 모았다고 합시다. 엄청나게 건강하다고 합시다. 아는 사람이 많다고 합시다. 모든 사람에게 사랑을 받는다고 합시다. 그가 치매에 걸렸습니다. 다 누구의 것이 되는 것입니까? 여러분이요, 인간의 명예, 인간의 아름다움, 인간의 자신이 쌓아온 올린 모든 공적, 이 모든 것 자체가 많으면 많을수록 슬픈 것이 아니겠습니까? 병이 들고 혹은 생명을 잃고 원치 않게 정신을 잃고 다 내 것 아닌 것이기에 가지면 가질수록 슬픈 것입니다. 내 힘이 있을 때 보존하는 것이고 내 힘이 있을 때 붙들고 있는 것이라는 것이죠. 이 불안한 세상에서 내 마음에 하나님과 함께 계신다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고여있는 기쁨은 얼마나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지요. 이 고여있는 기쁨, 무엇이 고여있는 것입니까? 나의 눈물이 고여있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서 내 겸비함과 서글픔과 눈물이 고여있는 것이니 이 거룩한 균형이 여러분들에게 잡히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경건한 마음의 서글픔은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상황이 그렇게 만드는 것이며 자신의 상태가 또한 그렇게 만드는 것이겠지요. 그래서 좋으신 하나님을 사모하게 되면 자신의 악함이 보시기, 보여지기에 자신이 미워지고 슬퍼지는데, 그리하여 성도는 자신 내면 깊은 곳에 하나님만 주실 수 있는 기쁨, 고여있는 기쁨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슬픔을 찾는 자는, 하나님 앞에서 자기 안에 서글픔을 찾을 수 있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더 깊은 은혜의 세계를 열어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여, 무엇이, 무엇이 인간을 인간답게 만들고 인간을 사람답게 살 수 있도록 붙들어 주는 것입니까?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일 것입니다. 그것은 내 마음을 낮추고 주님만 주실 수 있는 고여있는 기쁨을 찾기 위하여 슬픔 안에 머무는 것이니, 이러한 삶을 여러분 노력하지 않아도 됩니다. 여러분 안에 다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누리며 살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부른 찬양에 구름 같은 이 세상이라는 찬양이 있는데 참 여러분 너무 좋은 찬양인 것 같아요. 어, 한번 일 절만 한번 다시 불러보기 원합니다. 구름 같은 이 세상 모든 부귀 영화 나는 분토와 같이 내어버리고서 오직 천국의 복을 사모하며 사니 구원받은 내 이름 기억하옵소서. 주여 보배 피로써 모든 죄 씻으사 나의 부정한 것을 씻어 맑히소서. 흰 눈보다 더 희게 죄를 씻었으니 구원받은 내 이름 기록하옵소서. 죄가 하나도 없고 아무 병도 없는 영화롭고도 밝은 천국 올라가서 주와 함께 그곳에 길이 살겠으니 이런 소망의 삶은 참된 행복이라. 주가 나의 이름 보좌 앞에 놓인 어린 양 생명책에 기록하옵소서. 아멘. 자, 여러분, 이제 우리가 기도합시다.